우리나라 역사상 천재 화가는 누구일까요? 바로 조선 후기의 천재 화가 김홍도입니다. 김홍도는 백성들의 삶을 생생하게 그려낸 풍속화의 대가입니다. 아이들이 공부하는 서당, 장터의 활기, 장인들의 일하는 모습까지 그의 붓끝에서는 모든 것이 살아 움직였죠. 특히 씨름 그림은 힘과 긴장감, 흥겨움을 한 화면에 담아낸 명작입니다. 그의 그림에서 웃음과 땀, 삶의 진솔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풍속화뿐 아니라 산수화, 인물화, 궁중 행사 기록까지 김홍도는 모든 장르를 소화하며 조선 최고의 만능 화가로 평가받았습니다. 조선 백성들의 삶을 화폭에 담아낸 천재 화가 김홍도. 그의 그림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살아 숨쉬며 한국 미술의 진정한 보물이자 역사 속 최고의 화가로 기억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